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 공개 소프트웨어 페스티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Keras Korea의 전미정입니다. 이번 시간 동안 딥-러닝의 대중화, Keras와 AutoKeras, 그리고 Keras Korea 커뮤니티 이야기에 대해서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발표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Keras가 무엇인지부터 말씀을 드려야겠죠. Keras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뒤에 AutoKeras가 무엇인지 말씀드리고, Keras Korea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는지, 그리고 Keras Korea와 오픈소스는 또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 바로 Keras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 유명한 샴푸 케라시스와 혼동을 하시곤 하는데요. 케라시스가 아니라 Keras이고요. Keras는 아마 여러분들에게 조금 생소한 단어일 것 같아요. 영어에서는 잘 쓰지 않는데 그리스어로 뿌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Keras는 이천십육 년 사월 십육일에 버전 일 점 영 점 영이 처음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구글의 엔지니어인 프랑수아 솔레가 누구나 쉽게 딥-러닝을 구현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 이젠 전 세계 사람들이 함께 참여를 해서 성장을 시키고 있는 오픈소스입니다. 파이썬으로 구현된 high level의 딥-러닝 에이피아이예요. 그래서 backend로는 주로 TensorFlow를 사용하고 있는데, TensorFlow는 사실 그 문법이라든지 사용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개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다 알지 못하더라도 Keras를 이용하면 쉽고 빠르게 딥-러닝 모델을 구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관되고 간단한 문법을 활용해서 누구나 빠르게 딥-러닝 모델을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풍부한 문서와 tutorial, 가이드 등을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Keras가 얼마나 쉬운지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고 계신 이미지는 손으로 쓴 숫자 이미지예요. 이 손으로 쓴 글자를 어떻게 하면 디지털화로 바꿀 수 있을까 하는 데서 딥-러닝 모델을 활용하게 되었는데, 이 모델을 만들 때 TensorFlow로 구현을 하면 화면에 보고 계신 것 중에서 왼쪽과 같이 아주 긴 많은 양의 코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Keras를 활용하면 그것보다 한 반 정도 밖에 되지 않는 코드로도 충분히 동일한 성능을 내는 모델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만 다른 게 아니라 그 코드를 조금 뜯어보면 내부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문법에서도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TensorFlow는 정말 복잡해요. 그래서 처음 딥러닝을 하는 사람이 아, 나는 TensorFlow 이용해서 딥러닝 모델을 만들어 봐야지 하면은 좀 장벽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Keras는 영어 단어 조금만 알면 누구나 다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Keras라고 하는 쉬운 에이피아이가 왜 만들어졌을까요? 그건 프랑수아 솔레님의 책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프랑수아 솔레는 구글 TensorFlow 팀에서 딥러닝에 관련된 일을 계속했었는데, 딥러닝, 에이아이, 머신러닝 이런 기술들은 이제 어떤 특정 분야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모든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쓰는 그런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딥러닝을 하기 위해서 넘어야 하는 장벽이 너무 높다 보니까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에이아이의 접근성을 향상시키고 딥러닝의 대중화를 이끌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나온 게 바로 이 Keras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머신러닝을 전혀 전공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Keras를 활용해서 딥러닝 모델을 만들어 볼 수 있었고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Keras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설문조사의 결과는 Kaggle 경진대회에서 각 대회에서 오 등까지 팀에게 어떤 엠엘 소프트웨어를 썼냐, 주요 소프트웨어가 뭐였냐 라는 질문을 했을 때 나온 결과예요. 여기 보면은 딥러닝 중에서는 Keras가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딥러닝에서 많이 쓰는 툴은 PyTorch인 거죠. 그 외에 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Keras가 정말 쉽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널리 쓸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Keras는 여러분들도 쉽게 시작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 시작점을 Keras 공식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Keras 공식 홈페이지는 얼마 전에 새 단장을 했습니다. TensorFlow 이 점 영 버전에 발맞춰서 최신 버전으로 모든 tutorial과 코드들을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방문해서 간단한 tutorial부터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Keras를 직접 사용해 보시면 아, 정말 쉽구나, 나도 딥러닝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텐데요.
그리고 최근에 Keras 팀에서는 안 그래도 쉬운 Keras를 더 쉽게 누구나 더 쓸 수 있는 형태로 만들기 위해 AutoKeras라는 걸 올해 일월에 버전 일 점 영 점 영을 출시했습니다. AutoKeras는 바로 AutoML이라는 개념에서부터 시작이 된 건데요. 우리는 이제 인공지능, 머신러닝이 우리에게 영화나 책, 음악, 아이템 등을 추천해 주는 거에 매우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뛰어난 머신러닝이 머신러닝을 추천해주면 어떨까요? 정말 편리하게 머신러닝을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바로 그런 개념에서 나온 게 AutoML이고요. 내가 학습시켜야 되는 데이터를 보여줬을 때 AutoML이 가장 적합한 머신러닝 모델을 추천을 해주는 거죠. 정말 편하겠죠. 이 개념이 바로 Keras에 적용된 게 AutoKeras입니다. AutoKeras는 별도의 홈페이지가 있는데요. 여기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제가 화면에 표시해 놓은 문구가 있습니다. AutoKeras의 목적은 모든 사람들이 머신러닝을 쉽게 접근하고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게 메인 페이지 맨 위쪽에 적혀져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기존의 Keras도 누구나 다 쉽게 머신러닝, 딥러닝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에이피아이인데 그걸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AutoKeras입니다. 그러면 이 AutoKeras에서는 무엇을 대신, 무엇을 auto로 해주느냐 궁금하시죠? 우리가 Keras 모델을 만들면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의 딥러닝 아키텍처를 구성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몇 개의 layer를 쌓을 것인지, 그 layer의 종류는 dense layer로 할 건지 아니면 convolution layer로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정해야 되고, 각각의 layer 안에 노드는 몇 개를 넣을 건지, 씨엔엔인 경우에는 필터의 사이즈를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학습되는 모델의 성능이 많이 달라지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종류를 만들어 보고 가장 최적의 모델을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AutoKeras를 활용하면 이런 것들을 대신해 줍니다. 몇 개의 layer를 쌓을 것인가, 그리고 각 layer에는 몇 개의 노드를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종류의 layer를 활용해야지 이 모델이 잘 만들어질지, 그 다음에 씨엔엔의 경우 필터 사이즈를 몇으로 할지, 그리고 dropout layer를 넣을 때는 퍼센테이지를 얼마나 적용할지 이런 것들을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의 Keras를 썼던 그런 문법을 활용해서 이 AutoKeras도 활용할 수 있고, 마치 우리가 기존에 학습을 시켰던 모델과 동일한 방식으로 나중에 활용을 하고 저장을 하고 불러오고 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더 이렇게 엠엘은 더 사용하기 쉬워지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사실 아직까지는 이 AutoKeras의 성능이 그렇게 뛰어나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워요. 아무래도 학습을 시켜보고 다양한 경우의 수를 찾아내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들이 조금씩 조금씩 더 발전이 되고 향상이 되다 보면 언젠가 우리는 AutoKeras를 정말 편하게 사용하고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자, 여기까지 제가 Keras와 AutoKeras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 Keras라는 오픈 소스를 사용하는 한국 유저들의 모임인 Keras Korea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Keras Korea는 이천십칠 년에 김태영님 시작으로 만들어져서 지금은 인원이 팔천오백 명 이상이 되는 아주 큰 그룹이 되었습니다. 이 그룹은 주로 페이스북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다양한 내용들의 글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본인이 보고 도움을 받았던 좋은 자료들을 추천을 하기도 하고요. 본인이 만들어봤던 딥-러닝 모델 이런 걸 공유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딥-러닝에 관련된 다양한 컨퍼런스, 인공지능에 관련된 컨퍼런스들을 소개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대한 자료를 얻고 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끌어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Keras가 꾸준히 새로운 버전을 출시하고 있는데 각 버전에서 어떤 내용들이 바뀌었는지 그런 새로운 내용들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혹은 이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으면 되나요? 이런 질문들이 또 많이 올라오고 거기에 대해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밑에 또 댓글을 남겨서 서로서로 도와주기도 하죠. 이렇게 주로 온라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온라인으로 활동을 하다 보니 아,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실제로 오프라인에 모여서 세미나를 열고 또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주고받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함께하는 딥-러닝 컨퍼런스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게 이 년 전이었는데요. 이때가 일 회 컨퍼런스로 대전에서 개최가 되었었고요. 그 다음에 작년 두 번째 함께하는 딥-러닝 컨퍼런스가 또 대전에서 개최가 되었었는데 팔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등록을 하는 엄청난 규모의 컨퍼런스였죠. 그리고 올해도 그냥 넘어갈 수 없었겠죠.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대규모로 모이는 건 힘들지만 온라인으로 네 개의 세션을 동시에 진행을 하면서 스물여덟 분의 연사분들이 참여해서 정말 좋은 내용을 많이 전달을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매년 꾸준하게 진행하는 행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 입문과정 이런 곳에서 우리 Keras Korea의 운영진 분들이 강사로 출동을 해서 멋진 클래스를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Keras가 만들어진 그 목적에 부합하게 Keras Korea에서도 정말 누구나 다 이 기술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널리 널리 알리는데 힘을 쓰고 있는데요.
그 외에 Keras Korea와 오픈소스 Contributhon의 인연도 참 깊은데요. 아무래도 Keras 자체가 오픈소스이다 보니까 오픈소스 Contributhon에 빠질 수가 없겠죠. Keras Korea가 처음으로 참여를 했던 때는 바로 이 년 전 이천십팔 년 공개 소프트웨어 Contributhon이었습니다. 이때 저와 김태영 님이 멘토로 함께 참여를 했었고요. 이렇게 어색하게 첫 만남을 멘티들과 가졌습니다. 이때 우리가 가졌던 목표는 어, 이 당시만 해도 딥러닝을 배울 수 있는 입문서는 많았지만 심화 이론, 실전 코드, 그리고 다양한 모델을 배울 수 있는 한글 문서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사실 지금도 영문에 비해서는 많이 부족하긴 하죠. 그래서 우리는 그 훌륭한 영어 문서들을 한글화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 열 명이 넘는 인원들이 항상 모여서 작업을 하기란 힘들었겠죠. 그래서 오픈소스답게 우리도 GitHub에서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런데 아마 오픈소스 Contributhon에 관심은 있지만 아직 참여를 해보지 않았던 분들은 어떻게 GitHub에서 협업을 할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작업했던 flow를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일단 먼저 우리가 해야 하는 작업들을 이슈로 등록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프로젝트 관리를 통해서 누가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어떤 일을 또 해야 되는지, 어떤 일이 완료가 되었는지 누구나 다 파악할 수 있게 꾸준히 업데이트를 하면서 관리를 했고요. 그러다가 작업을 다 완료를 하면 우리는 pull request, 피알을 날리게 됩니다. 이런 이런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누군가에게 리뷰를 요청을 하고요. 그러면 팀원들 누구나 다 리뷰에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기는 이 부분 코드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렇게 수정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고 뜯고 한참 동안 리뷰를 합니다. 그러다가 리뷰가 완전히 통과된 문서는 이렇게 merge가 되는 영광을 누렸고요. merge된 문서들은 GitHub에만 올려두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접근하고 검색하기 쉽도록 블로그를 생성해서 관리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글들은 여러 군데에서 공유를 했고요. 그 결과 수상에서 장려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는 상을 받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작업을 했었는데 상까지 받으니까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같이 작업했던 팀원들하고 후기를 서로 주고받았는데 단순히 그냥 번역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문장 하나하나를 더 이해하고 설명을 잘 하기 위해서 내가 더 많이 알아봐야 됐다. 그리고 원문에 있는 코드를 직접 따라하고 실행하면서 코드 자체를 더 이해할 수 있었다.
그리고 Git으로 협업하는 과정에서 branch가 섞이는 일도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잘 해결함으로써 Git과 협업 방법을 더 익힐 수 있었다. 그리고 오픈소스 자체에 기여를 하는 영광을 누린 분도 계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그 첫 번째 Contributhon에 대한 인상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느꼈고 작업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매거진에 글을 쓰기도 했고요. 받았던 상금으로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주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우리 다음 Contributhon도 참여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게 됐고 이천십구 년 작년 Contributhon에도 Keras Korea가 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좀 더 많은 인원을 모집했어요. 욕심이 났거든요. 많은 인원들을 모아서 더 많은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크게 Object Detection 에이피아이를 구성하는 일과 그 다음에 Keras 공식 문서를 한글화하는 두 가지 작업을 같이 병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끊임없는 설치 문제를 Docker를 활용해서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리고 다양한 모델들의 버전이 일치하지 않아서 매번 새롭게 깔고 지우고 해야 하는 문제가 있었는데 Contributhon을 하는 동안 각각의 모델을 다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서 동일한 dependency를 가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해하기 어려웠던 기존의 코드를 Keras스러운 쉬운 코드로 만들었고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Object Detection 에이피아이는 GitHub에 지금도 올라와 있고 누구나 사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현준 멘토님이 이끌었던 코코팀은 Keras Korea의 공식 문서를 우리말로 바꾸는 작업을 했습니다. 왜 이런 작업이 필요했냐면 기존의 문서가 좀 부실하기도 했는데 게다가 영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접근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었고요. 어, 중간중간에 단순히 번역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용이 누락된 문서가 있으면 내용을 다 채워줬고요. 그 다음에 설명이 너무 짧아서 그것만으로는 이해하기 힘들 때 우리가 코드 뒷단까지 다 까보면서 그 코드가 무엇을 하는 건지 내용을 좀 풍족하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기능을 전혀 알 수 없는 문서들도 있었는데요. 그런 문서들도 다 친절하게 한글화로 만들어 주었답니다. 그 결과 기존에 존재했던 Keras 팀의 repository에 기여를 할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Keras Korea가 만든 Keras Object Detector라는 새로운 repository를 만들어서 모든 팀원들이 다 contribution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냐고요? 수상에서 최우수상이라는 영광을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상을 받고 나서 어떻게 하면 이 상을 더 의미 있게 쓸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되었고, 보호 종료 아동들에게 상금을 기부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실력도 향상시키고 마음의 양식도 쌓는 이런 contributhon 시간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오픈소스 그리고 커뮤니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내가 혼자만 가지는 게 아니라 공유를 함으로써 나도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함께 더 많이 성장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발표를 준비하면서도 아, 내가 처음에 Keras Korea에 들어왔을 때랑 지금이랑도 많이 달라졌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딥-러닝에 관심이 있다면 Keras Korea에서 함께 성장하는 그런 시간들을 앞으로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남은 페스티벌도 즐겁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